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천구백오십일 년 아, 신묘생 토끼띠의 사월운을 한번 봅시다. 우리 이제 이런 말이 있죠. 탈아, 탈아, 나를 벗어난다. 어? 그리고 입타, 남에게 내가 들어간다. 즉, 내 울타리에서 벗어나서 남에게 많이 어울려라. 응? 나 홀로 하지 말고. 즉 무슨 얘기냐, 내가 입고 있던 이 겨울에 두꺼운 니트 벗어 던지고 이 봄바람에 아주 산뜻한 옷으로 갈아입고 여기저기 많이 좀 댕겨라 이거지. 왜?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요. 안방에서 회친다. 방 안에서 큰소리 쳐봤자 아무런 쓸모가 없어. 어? 내가 나가서 댕겨야지 뭔가 돼. 왜? 일본어 속담에 이런 게 있어요. 이누모 아루케바 보니 아다리마스. 이게 무슨 말이냐? 개새끼도 하여튼 여기저기 댕기다 보면 뭐가 몽둥이에 얻어 걸리든 먹을 게 생기든 뭔가 걸려든다 이거지. 즉 다녀라. 여기저기 아는 사람, 응? 또 아는 곳 그냥 싸질러 댕기면서, 어? 무언가. 왜? 오십일 년 같으면 굉장히 지금 나이가 연세가 드셨죠, 사실은. 이럴 때일수록 집안에 처박혀서 혼자 그 녹슨 칼, 옛날에 내가 젊었을 때 쓰던 녹, 이 반짝반짝 하는 칼이라도 지금 나이는 다 이게 녹이 슬어서 이거 믿고 괜히 뭐, 어? 아, 이 일은 안 되네? 이 일은 되네? 혼자서 괜히 하지 마시고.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시죠? 그렇게 하시면 좋겠다 이겁니다. 답답한 현실에서 내가 기쁨을 찾으려면은 많이 다니셔야 됩니다. 아주 이 봄에, 어? 더더구나 지금 이 사월은 윤달에 윤달, 윤이월, 어? 삼월 이십이일서부터 양력 사월 십구일까지 윤달에, 그러니까 많이 다녀도 돼. 이런 때는 무허가 이런 말이 있거든 우리가. 어? 저기 뭐, 어? 죽은 송장도 거꾸로 매달아도 나한테 흉이 안 된다 이거야. 그만큼 모든 일에 흉이 없는 길하다, 길한 달이다, 아주 좋은 달이다. 이럴 때는 많이 다니세요. 아셨죠? <laughs> 자, 기분이 우울할 때일수록 많이 다녀라. 특히 이 사월은 많이 여기저기 다니시면 좋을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런 말 다 했으니까 이제 카드의 세계로 들어가서 카드에 그 우리 오묘한 정쾌를 한번 뽑아 봅시다. 좋은 카드를 뽑아야지 좋은 정괘가 나오겠죠. 아유, 이거 왜 여기서 끊어지냐? 요렇게 여기서 왜 끊어지는 공? 자, 이렇게, 자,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음, 이렇게, 아이, 이렇게 그냥 이쪽에 숨어있는 카드 뽑을 차. 이쪽에도 숨어있는 이 우리 거북이 아재 한번 뽑아봅시다. 여기서도 이 거북이 아재 한번 뽑아보고, 음, 자, 어디 봅시다. 이 거북이 아재는 무슨 말씀을 해주노? 진이네? 오유, 세다. 세다. 이 진은, 이 진짜는, 음? 용을 나타내는 용. 뭐, 드래곤? 하늘을 나르는 드래곤. 아주 이 기상이 굉장히 셉니다. 어? 용은 기본적으로 기상이 굉장히 세. 열두 중에서 하늘을 나르는 상상의 동물이 바로 용이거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요것은 어떤 카드인공? 어유, 열십자네? 열십자는 이게 이제, 아, 요거 한번 이렇게 써요. 자, 이렇게 보면 동서죠. 이렇게 보면 남북이죠. 사방을 헤맨다는 뜻도 있어요. 헤맨다. 헤매다 보면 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 다음에 열인데 완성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완성. 즉 헤매다 보면 완성이 되기도 한다. 이런 얘기죠. 일단. 자, 그 다음에는 어떠한 얘기가 됐고 어디 봅시다. 어유, 왕자네. 자, 이거 그냥 마음만 왕성한 거야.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은 태양이고 임금 왕자예요. 임금과 태양이 있으니 이건 뭐 강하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자존심으로 말하면 하늘을 찔러. 근데 이러면 안 된다 이거지. 이러면 안 된다 이거지. 화목, 화합, 누가 융화, 이런 길을 찾아가야 된다 이제. 이건 너무 양기로 꽉 차서 음기가 좀 있어야 돼. 자, 그럼 우리 카드를 한 번 더 뽑아 봅시다 또. 자, 여기서 요렇게 숨어 있는 이 친구 한번 어떤 카드? 어유, 생이네. 야, 이 생은 좋다. 날생. 날생. 날생이라는 것은 뭐냐면 봄에 모든 동식물이 다 식물은 싹이 트고 동물들은 동면에다가 이제 밖으로 나오고 이러잖아요. 이런 겁니다. 좀 무언가 어설프고 낯설고 조금 서투르지만은 일단 힘은 굉장히 기상이 좋은 거야. 봄에 나오는 식물들은 엄청 이 땅을 뚫고 나오잖아. 그냥 엄청 좋은 거예요. 힘이 강한 거야. 한번 활발한 자기 가장 최고의 힘까지 그냥 한번 뿜어봐라 이거지. 한 장 더 뽑아봅시다. 이건 무슨 장고?
어디 봅시다. 어이구, 이건 묘자네. 지금 현실의 상황을 얘기했네. 이 묘자는 우리가 무덤 묘자예요. 무덤 묘자인데 이것은 풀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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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속에 태양이 이렇게 숨어져 있어. 그리고 밑에 땅, 대지 위에 태양이 모든 어둠에 갇혀 있다 이거지. 지금 이것이 지금 현재의 당신의 모습인 거야. 응? 너무 구들장 메고 회친다? 밤 안방에서 요 상태다 이거지. 자, 한번 봅시다. 지는 용감하고 강한 기상이야. 지금 뭔가 동서남북을 헤매고 있어. 응? 자, 그런데 굉장히 그 저기가 왕성하다. 그냥 자기 자존심이나 자기의 몸만 그냥 냅다 내세우는 거야. 알아주지도 않는 거. 이 나이 먹어서 오십일 년생이라 그랬죠. 그럼 이게 나이가 한두 살이냐고. 요거 생각하시고 자기의 지금 현재 입장을 삭혀라. 현재 입장을 묘 삭혀라. 이 아무리 어둠 속에 있지만 태양 아니야. 태양이 한번 나오면 자, 썩어도 준치라 그러지? 음, 그 명심하시고, 그럼 생, 모든 싹, 모든 생명 돋아나는 봄철에 그 기상을 내가 가질 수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울적한 마음을 던지고, 어? 집안에서 우울한 것도 던지고 그냥 밖에 나가서 하다 못해 건강이라도 찾는다. 어? 집안에서는 병들어. 그렇죠? 그런 마음으로 밖으로 많이 나 돌아다니세요. 그럼 좋은 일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자, 희망을 걸고 우리 생기 있게 한번 활동해 봅시다. 네.